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어, 동행하며 정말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귀한 뜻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가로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입이 부푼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의 목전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너는 알라. 하나님의 벌하심이 네 죄보다 경하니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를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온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어찌 하겠으며 음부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 도량은 땅보다 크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개정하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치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하루 시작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욥기 십일 장은 욥의 세 번째 친구인 소발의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소발은 욥이 하는 모든 말을 한마디로 헛소리로 단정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 친구보다 사실 더 직접적이고 심한 말로 욥을 질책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에 이 새 번역의 말씀으로 읽으면 내가 하는 헛소리를 듣고서 어느 누가 잠잠할 수 있겠느냐, 말이면 다 말인 줄 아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발이 욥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은 지혜의 문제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 너는 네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고 주님 보시기에 내가 흠이 없다고 우기지만 이제 하나님이 입을 여셔서 내게 말씀하시고 지혜의 비밀을 내게 드러내어 주시기를 바란다. 지혜란 우리가 이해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다. 너는 하나님이 내게 내리시는 벌이 네 죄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욥이 계속해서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원통해하는 모습을 보며 또 하나님 앞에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자신의 그 모든 것을 다 쏟아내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소발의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자신이 배우고 경험한 지식에 의하면, 지혜에 의하면 욥은 정말 큰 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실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소발이나 이 다른 친구들에서는 입장에서 욥을 보면 너무 교만하고 어리석기까지 한 거죠. 순순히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두 손 들고 나가면 하나님이 다시 축복해주고 새롭게 해주실 텐데 욥은 지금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볼 때는. 그래서 소발은 욥에게 저주에 가까운 말까지 합니다. 너는 하나님이 내게 내리시는 벌이 내 죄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더 큰 벌 받아도 할 말 없다는 겁니다. 너는 그런 인생이다. 그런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칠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지혜를 설명하죠. 그리고 마지막 십이 절에 미련한 사람이 똑똑해지기를 바라느니 차라리 들나귀가 사람 낳기를 기다려라. 이런 풍자 섞인 말을 하는 거죠. 욥 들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는 게 뭡니까? 너는 미련한 사람이다. 너가 그냥 어, 똑똑해지기를 바라느니 차라리 들나귀가 사람 낳는 것을 어, 내가 그냥 어, 바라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까지 어, 욥을 몰아세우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은 욥이 아니라 소발과 또 나머지 두 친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지혜를 깨닫지 못하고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들이기 때문이에요. 언제나 말씀드린 것처럼 욥의 세 친구들의 말들은 사실은 객관적인, 객관적으로는 맞는 이야기들이에요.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를 하죠. 번, 새 번역으로 제가 좀 이해하기 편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알아낼 수 있느냐? 전능하신 분의 무한하심을 다 측량할 수 있느냐? 하늘보다 높으니 내가 어찌 미칠 수 있으며 스올보다 깊으니 내가 어찌 알 수 있겠느냐? 그 길이는 땅 끝까지의 길이보다 길고 그 넓이는 바다보다 넓다. 맞죠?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소발은 지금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을 그 안에 가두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의 말로는 하나님의 그 지혜를 누가 다 측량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를 하늘보다 높고 정말 땅보다 깊은, 스올보다 깊은 것을 누가 이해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정작 자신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경험에 하나님을 딱 이렇게 가둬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판단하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욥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가능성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지혜에 이렇게 들어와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경험보다 더 넓고 크신 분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때로 이들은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의인이 고난받느냐, 핍박받느냐, 하나님 축복하시지. 이거는 이들의 생각이죠. 근데 때로는 하나님이 의인의 핍박도 허락하시죠. 욥처럼. 예수님도 고난받으셨잖아요.
십자가가 나무에 달린 자는 다 저주받은 자다. 유대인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지혜, 십자가의 지혜를 그들은 인정하지 않았죠. 그거를 어리석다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지혜를 자기의 생각과 경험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욥의 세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의인의 어려움과 고난도 허락하세요. 그것에도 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으신 거죠. 때로 세상의 악에 대해서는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어떤 사람의 기도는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의 기도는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 사람이 나갔다는 생각이 우리를 힘들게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세상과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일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것, 이 성경에서 그런 하나님의 모습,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불리우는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돌을 흩어버릴 때가 있고 모아 드릴 때가 있다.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삼갈 때가 있다. 찾아 나설 때가 있고 포기할 때가 있다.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다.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전쟁을 치를 때가 있고 평화를 누릴 때가 있다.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더 보탤 수 있겠는가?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이 솔로몬이 깨달은 거예요. 모든 것은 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들은 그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도 그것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니 그 안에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이 소발이나 이 세 친구들은 자신들이 다 하나님의 때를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어, 욥에게 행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자신의 인생이나 남의 인생이나 함부로 내 생각과 판단으로 결론 내리면 안 됩니다.
욥만 하나님을 오해한 것이 아니에요. 소발 역시 하나님을 많이 오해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 대가로 벌을 주시려는 분이 아니에요. 이것은 욥도 오해하고 있는 모습이죠. 주님께서 내가 죄를 짓나 안 짓나 지켜보고 계셨으면 내가 죄를 짓기라도 하면 용서하지 않으실 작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욥기 십 장 십사 절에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소발은 십일 절, 오늘 보면 육 절에 뭐라고 얘기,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내리시는 벌이 내 죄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을 주시기 위해 존재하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징계하십니다. 근데 징계는 벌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기를 원하시기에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거죠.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징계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보다 죄로 인해서 우리가 겪게 될 고통과 그 결과가 더 심각한 아픔을 일으키기 때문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결과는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기 자녀가 죽어가는 길을 선택하고, 선택하며 살고 있는데 가만히 두고만 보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욥도 또 소발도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보다는 눈에 보이는 현상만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자신의 작은 지식 안에 갇혀서 말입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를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말씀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돌을 내려놓고 돌아가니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예수님은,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 이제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정죄와 형벌이, 형벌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님을 주님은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을 선택하시고 용서를 선택하신 것이죠. 바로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용서를 선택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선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떤 어려운 일이 일어나도 또 다른 사람에 있어서 어떤 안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도 그것을 다 그냥 내 생각과 경험에 갇혀서 하나님이 벌 주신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여러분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향한 그 높고 깊고 길고 넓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신뢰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소발과 욥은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말로는 그 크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하지만 정작 내가 하나님을 내 안에 가두고 있는 거죠. 내 생각과 내 판단, 내 감정, 내 경험으로. 그러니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분명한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고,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우리가 신뢰하고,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지혜 안에, 지혜 아래 있음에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그냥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묵묵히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 결코 포기하지도 마시고 결코 실망하지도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소발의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을 또 깨닫게 됩니다. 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정말 제한적이고 한계 있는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지식에 가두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뜻을 신뢰하며 기다리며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인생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며 어, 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 중보기도 필요하신 분들 그 아픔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교회와 교회 부흥, 또 여러분 신앙의 회복, 또 코로나 해결될 수 있도록 또 오늘도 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제목 가지시고 또 기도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